삼십이 장. 이 일들이 굳게 세워진 뒤에 아시리아 왕 산헤립이 와서 유다로 돌아와 성벽을 두른 도시들을 향해 진을 치고 자기를 위해 그 도시들을 얻으려고 생각하니라. 산헤립이 와서 예루살렘과 싸우려고 작정한 것을 히스기야가 보고 도시 밖에 있던 샘물을 막으려고 자기의 통치자들과 용사들과 의논하매 그들이 그를 돕더라. 이에 많은 백성이 함께 모여 모든 샘과 그 땅의 한가운데를 흐르는 시내를 막으며 이르되 어찌하여 아시리아의 왕들이 와서 많은 물을 얻게 하리요 하니라. 또 그가 자기 세력을 강화하며 무너진 모든 성벽을 건축하여 망대에 이르기까지 그것을 높이 쌓고 또 밖으로 다른 벽을 쌓으며 다윗의 도시에 있던 밀로를 보수하고 작은 창과 방패를 많이 만들며 전투 대장들을 세워 백성을 다스리게 하고 도시의 문 거리에서 자기에게로 그들을 함께 모으며 위로하는 말로 그들에게 이르되 마음을 강하게 하고 용기를 내며 아시리아 왕이나 그와 함께한 온 무리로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하는 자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더 많으니라. 그와 함께하는 것은 육신의 팔이나 우리와 함께하시는 이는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싸움을 싸우시는 주 우리 하나님이시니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들로 인해 안심하니라. 이 일 뒤에 아시리아 왕 산헤립이 자기 신하들을 예루살렘에 보내었으나 자기는 직접 자기의 온 병력과 함께 라기스를 에워싸고 있었더라. 그가 유다왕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에 있던 온 유다에게 이르기를 아시리아 왕 산헤립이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에워싸여 있으면서 무엇을 신뢰하느냐. 히스기야가 이르기를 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리아 왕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하면서 너희를 넘겨주어 굶주림과 목마름으로 죽게 하려고 너희를 설득하지 아니하느냐. 바로 이 히스기야가 그의 산당들과 그의 제단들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한 제단 앞에서 경배하고 그 위에 분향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나와 내 조상들이 다른 땅들의 모든 백성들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 땅들의 민족들의 신들이 어떤 식으로든 능히 그들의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었느냐. 내 조상들이 진멸한 그 민족들의 모든 신들 가운데서 능히 자기 백성을 내 손에서 건져낼 자가 누가 있었기에 너희 하나님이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그런즉 이제 히스기야가 이런 식으로 너희를 속이거나 설득하지 못하게 하라. 또 여전히 그를 믿지도 말라. 어떤 민족이나 왕국의 신도 능히 자기 백성을 내 손과 내 조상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거늘 하물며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였더라. 또 그의 신하들도 여전히 주 하나님과 그분의 종 히스기야를 더욱 비방하니라. 그가 또 편지를 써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욕하고 그분을 비방하여 이르기를 다른 땅들의 민족들의 신들이 자기들의 백성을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한 것 같이 히스기야의 하나님도 자기 백성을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하고, 그때 그들이 유대인들의 말로 성벽 위에 있던 예루살렘 백성에게 큰 소리로 외치며 그들을 놀라게 하고 괴롭게 하여 그 도시를 점령하려 하였는데, 그들이 땅의 백성들의 신들 곧 사람의 손으로 만든 신들을 비방하듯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였더라. 이런 까닭에 히스기야 왕과 아모스의 아들 대언자 이사야가 하늘을 향하여 기도하고 부르짖으니라. 주께서 한 천사를 보내심에 그가 아시리아 왕의 진영에서 모든 강한 용사들과 지도자들과 대장들을 멸하였으므로 이에 그가 수치스러운 얼굴로 자기 땅으로 돌아갔더라. 그가 자기 신의 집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뱃속에서 나온 자들이 거기서 그를 칼로 죽였더라. 이와 같이 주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의 거주민들을 아시리아 왕 산헤립의 손과 다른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사 사면에서 그들을 인도하심에 많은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주께 드리고 또 선물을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드림으로 이후로부터 그가 모든 민족들의 눈앞에 크게 되었더라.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주께 기도하매 그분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고 또한 표적을 그에게 주셨으나 히스기야의 마음이 높아져서 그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은혜대로 다시 보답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 위에 진노가 임하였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가 자기 마음의 교만함에 대해 자기를 낮추되 그와 예루살렘 거주민들이 그와 같이 하였으므로 주의 진노가 히스기야 시대에 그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더라. 히스기야가 심히 많은 재물과 명예를 소유하였으므로 자기를 위해 은과 금과 보석과 향료와 방패와 온갖 종류의 아름다운 보물을 둘 보고들을 만들었고 또 곡식과 포도즙과 기름에 불어난 소출을 둘 저장 창고들을 만들었으며 온갖 종류의 짐승을 둘 외양간들을 만들고 양떼를 둘 양우리들을 만들었더라. 또 그가 자기를 위해 도시들을 예비하고 많은 양떼와 소떼를 소유하였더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재물을 심히 많이 주셨더라. 바로 이 히스기야가 또 기혼의 위 물줄기를 막아 그것을 곧게 아래로 다윗의 도시 서쪽 편으로 가게 하였더라. 히스기야가 자기의 모든 일에서 형통하였더라. 그러나 바빌론의 통치자들이 사신들을 그에게 보내어 그 땅에서 이루어진 이적에 관하여 물은 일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친히 그의 마음속에 있던 모든 것을 알고자 하사 그를 시험하시려고 그를 떠나셨더라. 보라, 이제 히스기야의 나머지 행적과 그의 선한 일은 아모스의 아들 대언자 이사야의 환상계시와 유다와 이스라엘의 왕들의 책에 기록되어 있느니라. 히스기야가 자기 조상들과 함께 잠드니 그들이 그를 다윗의 아들들의 돌무덤 중에서 가장 좋은 곳에 묻어 온 유다와 예루살렘 거주민들이 그의 죽음에 대하여 그에게 경의를 표하였더라. 그의 아들 므낫세가 그를 대신하여 통치하니라.